안녕하세요. 보게들입니다. 지금 보시는 차량은 벤츠 GLC220입니다. 약 6만km 대 주행거를 리 가진 차량입니다. 세련된 다크블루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. 엔진 룸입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. 메모리 시트와 열선 시트 통풍 시트입니다 구매 스토 오디오가 적용되었습니다. 핸들입니다. 패드 시프트와 크루즈 컨트롤, 열선 엔들이 적용되었습니다. 계기판 상 주행 거리는 67,421km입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. 센터 페아입니다 꼬방 카메라입니다. 앰비언트 라이트가 적용되었습니다. 하늘아마 선루프입니다. 뒷좌석입니다. 열선 시트입니다. 트렁크입니다. 전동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.